코는 뻥 뚫려 있는데 깊은 숨이 안 쉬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한숨을 자꾸 쉬게 되고 자꾸 선아픔을 하게 되면서 숨을 아무리 깊이 쉬려고 해도 숨이 잘 쉬어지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해요. 빈코증후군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보려고 해요. 제가 오랜 기간 동안 이제 임상을 하면서 발견한 것은 빈코증후군이라는 이 병명을 쓸 수 있는 데가 너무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수술 후유증으로만 빈코증후군이 생기는 것이 아니라 빈코증후군의 개념을 코는 뚫려 있는 것 같은데 코가 막혀 있는 듯이 답답한 느낌을 호소하는 증상, 증후군, 이걸 빈코증후군이라고 이제 정의를 내려보면 코는 뚫려 있는데 답답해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이런 역설적인 그런 내용을 갖고 있는 게 빈코증후군인데 어떤 경우가 생기냐면 이제 약을 너무 많이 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비염이 심해서 콧물을 말리고 비갑개를 위축시키는 비점막의 분비 기능을 갖고 있는 분비선 기능을 이제 덜하게 하는 거죠. 콧물이 너무 많이 나오니까. 그래서 위축시키면서 콧구멍을 자꾸 넓히게 되면 이게 어느 날 빈코증후군의 증상을 환자들이 호소를 하더라고요. 예를 들면 코는 뻥 뚫려 있는데 깊은 숨이 안 쉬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한숨을 자꾸 쉬게 되고 자꾸 선아픔을 하게 되면서 숨을 아무리 깊이 쉬려고 해도 숨이 잘 쉬어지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해요. 60이 넘으신 그 이장님이 한 20년 정도 이제 이장님을 하셨다는데 이분이 10년 넘게 천식약을 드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천식약을 이렇게 숨이 잘 안 쉬어지니까 천식약을 먹으면서도 이렇게 깊은 숨이 쉬어지지 않는다는 그런 느낌을 호소하시는 거예요. 저는 딱 듣고 알았죠. 이것은 폐나 기관지의 문제가 아니라 깊은 숨, 숨을 깊이 쉴 때 숨이 쑥 다 내려가는 느낌을 받아야 되는데 이게 폐의 문제가 아니라 코의 문제라는 걸 알았죠. 무슨 얘기냐면 코에는 하비도, 중비도, 상비도 이렇게 코 구석구석 바람이 들어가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상비도로 바람이 들어가지 않으면 숨이 골속 깊이 깊이 이렇게 숨이 들어가지 않으면 이렇게 숨이 이렇게 깊이 내려가지 않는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이분의 치료를 비강안을 살펴보면서 상비도 쪽으로 공기의 흐름이 생기게 제가 치료를 했어요. 근데 이분이 그동안 기관지 분비물 가래 많이 안 생기게 하는 약도 썼겠죠. 오랜 기간 약을 쓰면서 어떤 일이 생겼냐면 콧구멍이 너무 넓은 거예요.
하비도가 그냥 이렇게 들여다봤을 때 코 안 저 바닥에 깊숙한 이렇게 바닥이 눈으로 보일 정도로 콧구멍이 넓어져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상비도로는 바람이 안 들어가는 그런 증상을 호소한 거죠. 그래서 한번 상비도 쪽으로 침을 놨어요. 그래서 출혈이 살짝 되면서 그쪽으로 숨이 들어가니까 한 번 치료로 본인이 말하기를 40% 정도 숨이 잘 쉬어진다고 얘기를 할 정도인 거죠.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면 콧물 말리는 약을 많이 썼을 때 이제 비갑개가 위축이 되는데 이제 그림을 보시면 우리 코가 이렇게 삼각형 비슷하게 이렇게 되어 있고 콧구멍 안을 이렇게 들여다봤을 때 제일 많이 보이는 부분이 하비갑개예요. 주로 봤을 때 많이 보이는 부분, 하비갑개가 제일 말랑말랑 그 분비선 기능층이 제일 두꺼워요. 중비갑개, 상비갑개 쪽으로는 좀 분비선 기능층이 좀 얇아요. 그래서 약을 먹게 되면 하비갑개가 상대적으로 많이 위축이 되니까 하비도가 넓어지는 거예요. 마치 수술을 한 것처럼 하비도가 넓어지게 되는 그런 효과를 낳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게 온돌 구조하고 똑같다 그랬잖아요. 하비도, 중비도, 상비도 구석구석 바람이 다 훑고 지나가야 되는데 하비도만 넓어지면 온돌 구조가 무너진 거하고 똑같아요. 그러면 상비도, 중비도 쪽으로는 상대적으로 바람이 덜 들어가면 숨을 아무리 깊게 쉬고 싶어도 깊은 숨이 들어가지를 않는 거예요. 빈코 증후군인 거죠. 그래서 이런 약물로 인해서도 빈코 증후군과 같은 그런 불편한 증상이 생길 수 있다는 것을 꼭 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콧구멍은 넓은 것 같은데 깊은 숨이 안 쉬어지는 것 같은 것도 다른 약이 아니라 코에 그런 숨기를 제대로 살려주는 치료로 치료가 가능하고 이런 증상이 약물로도 인해서 생길 수 있다는 거 꼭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